안녕하세요. 율스 강미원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이곳은 안면도, 아, 오늘은 안면도 쪽으로 나왔습니다. 날씨가 엄청 쌀쌀해졌어요. 지금 엄청 꽁꽁 싸맸는데 엄청 추워요. 아, 추운 날 입김까지 나오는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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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야, 뭔가 오늘 첫 손님이, 자, 작은 돌게 박하지. 음, 음, 음. 우와, 박하지, 박하지 한 마리. 아, 난 박하지만 잡혔네 진짜. 자, 아이고, 얘는 너무 작아. 오호. 아이고, 얘도 조그마. 아이고, 얘 너무 작아. 자, 오늘은 박하지만 걸리네. 놔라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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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이 새끼가 안 놔. 와. 아이고. 아. 자, 박하지, 이번에도 박하지네. 야, 해삼이 또 해삼.
오, 괜찮네. 이거는 대박이구나. 오, 박하지. 요놈은 넣어야지. 음, 여긴 작구나. 또 집어넣을까? 자, 여기 또 박하지 한 마리. 어휴, 박하지가 큼직막한 놈이 있네. 이야, 이 망둥어 너머가 여기 숨어 있었구나. 어디 갔어? 야, 안 잡히네. 집게로는. 아싸. 자, 와, 망둥어 한 마리 잡았다. 야, 어떻게 잘 집혔네. 박하지네. 입치였지? 이거는 살아있는 건가? 어우, 살아있다. 살아있다. 우와. 야, 소라 한 마리. 그래도 한 마리는 건졌다. 오, 내 몫은 있네. 자, 쭈꾸미가 있어? 어이구. 야, 응? 어이구. 야야야야야. 잘 도망간다. 잘 도망가. 어우.
어? 어이구, 잘 도망가, 쭈꾸미가. 이야, 이 녀석. 자, 반갑네. 자, 들어가라. 어이구, 박하지가 큰 놈이. 어허. 들어가고. 얘는 뭔가.
옆쪽으로 부탁드릴게요.
예?
옆쪽 부탁드릴게요.
예?
꽃게는 안 잡으셨네요?
예?
꽃게 잡으셨나고 확인하는 거예요.
아, 꽃게가 없는데요, 뭐. 예. 여기 또 뭐가 하나. 오, 진네. 이야. 그래도 너. 어이, 어이. 여기 너. 아이고. 오, 여기 또 뭐가 있어. 뭐야? 오, 또 있네. 물 빠지니까 보이네. 물 빠지니까. 이거는 또 뭔가. 오, 아니네. 에이. 어? 뭔가 있나? 예. <laughs> 야, 쭈꾸미, 쭈꾸미. 야, 쭈꾸미 하나. 물 빠지니까 조금 뭐가 되네. 오, 박하지. 저, 어휴. 야야야야. 야야야. 야야야. 야, 너 되게 안 잡히구나. 야, 뭐냐? 어휴, 힘들어. 자, 소라가 있는데 얘는 너무 작아. 음, 여기 있다. 으자, 으짜. 소라 한 마리 더. 자, 뭐, 망둥어 또 한 마리 또 있다. 자, 오늘은 안면도, 안면도에 와서 아, 한 두 시간 정도, 두 시간 정도 해루질 했는데요. 아, 그렇게 큰 소득은 없어요. 하지만 골고루 요것저것 재미있게 잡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. 빨리 죽겠다.
오늘따라 왜 이렇게 눈에 띄는 건데 왜 또 내 심장은 빨리 뛰는 건데 이렇게 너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모두 꿈만 같아. 그냥 행복 그 자체야. 왜 오늘따라 예뻐 보이는 건데.